처세의 지혜, 분수를 알고 입장 바꿔 생각하면 오래간다. 왜 어떤 사람은 만나면 봄바람 같고 어떤 사람은 한마디만 해도 목에 가시 같을까? 증국번이 일찍이 답을 줬다. 일은 미루지 말고 말은 많이 하지 말고 사람 탓하지 마라. 이 9글자 금언 가장 명쾌한 처세의 도를 담았다. 결국은 분수 알고 입장 바꿔 생각하기 6글자다. 삶의 많은 마찰이 사실 이 두 가지에서 생긴다. 막 실직한 친구한테 언제 취업해? 재촉하고, 친구 연애에 참견하며 걔가 너한테 안 어울려 하고, 이건 분수를 모르는 것. 배우자 야근에 당신 눈엔 집이 없어 화내고, 아이 시험 못 봤다고 왜 이렇게 멍청해? 소리 지르고, 이건 입장 바꿔 생각 안 하는 것. 이건 결코 요령이 아니라 뼛속 깊이 새긴 존중이다. 남을 편하게 하고 나도 편안해진다. 분수를 아는 것. 도덕경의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 노자는 말했다. 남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자신을 아는 자는 명철하다.
이
명철함이 바로 경계를 아는 것. 분수란 건 목수의 먹줄 같은 것. 한치 넘으면 월권이고 한치 모자라면 서먹함이다. 친구가 집안 얘기하면 캐묻지 마라. 경청이 추궁보다 따뜻하다. 동료가 프로젝트 맡으면 함부로 참견 마라. 협조가 월권보다 낫다. 부모가 자식 키울 때 너 잘 되라고 입에 달지 마라. 놓아줌이 통제보다 큰 사랑이다. 분수 모르는 사람은 사이좋다를 월권의 핑계로 삼고 친절을 남의 부담으로 만든다. 분수 지키는 사람은 봄바람처럼 잠 안 깨우고 여름비처럼 창 안 두드리고 저절로 안심되는 분위기를 풍긴다. 입장 바꿔 생각하기. 최근 다음에 내가 원치 않는 걸 남에게 강요 마라. 작년 폭우날 아래층 배달기사가 넘어져서 음식이 바닥에 쏟아졌다. 어떤 사람은 배달 왜 늦어 하고, 어떤 사람은 휴지 건네며 안 급해 다시 주문할게 했다. 이게 입장 바꾸기의 온기다. 솔직히 입장 바꾸기는 억지로 비위 맞추는 게 아니라 남의 처지를 내 몸에 한번 대입해보는 것. 아이가 밥 쏟았다고 급하게 혼내지 말고 내가 어릴 때 그릇된 순간 떠올려보고, 동료가 보고서 틀렸다고 먼저 나무라지 말고 내가 밤새 기획서 고치던 모습 생각하고, 어르신이 스마트폰 못 배운다고 귀찮아 마라. 내가 말 배울 때 그분들의 인내를 떠올려라. 논해오는 말한다. 내가 원치 않는 것은 남에게 강요 마라. 결코 빈말이 아니다. 이해해 한마디가 네가 틀렸어 10마디보다 갈등을 푼다. 괜찮아 한마디가 한바탕 꾸중보다 사람 마음을 녹인다. 분수 파스 입장 바꾸기, 이게 진짜 처세의 지혜다.
분수만 지키고 입장 안 바꾸면 차갑고 외골수가 되고, 입장만 바꾸고 분수 모르면 억지로 맞춰주는 사람 된다. 둘 다 빗나간 것. 공자는 말했다. 군자는 화합하되 똑같지 않다. 분수는 다름의 자신감, 내 길 지키고 휘둘리지 않는 것. 입장 바꾸기는 화합의 전제, 남을 품고 따지지 않는 것. 낯선 사람에겐 분수로 존중을 주고, 가까운 사람에겐 입장 바꾸기로 온기를 전하고, 의견 다를 땐 분수로 다툼 피하고 입장 바꿔 이해 구한다. 이 지혜는 굳이 배울 필요 없다. 일상에 있다. 말하기 전 3초 멈춰. 이 말이 상처 줄까 생각하고, 행동 전 한 발 물러나. 이게 선 넘는 건가? 보라. 분수는 존중의 바닥선. 입장 바꾸기는 공감의 온도다. 우리 모두 편하게 해주는 사람 되길. 분수로 경계 지키고 공감으로 마음 녹이며 모든 관계가 오래된 차처럼 우릴수록 향기롭고 만날수록 따뜻하길.